도발로 틀어봤고요. 무조건 이겼어요, 이건. 네? 신격 사르벨라 25뎀이요? 그거 나오면 그냥 죽어줄게요. 아, 넓적칼. 한방 가드려야겠는데, 이거? 끝까지 버티시네.
빛이 희미해져도 우린 싸운다.
어? 설마, 설마, 어? 공허에서요? 굴단 변신 갈게요. 세기 좀 박아드려야 될 것 같으니까. 공허군주 나왔고요. 죄송한데, 나가주세요. 리로이로 공허군주 뚫고요. 잠깐만, 여기다 레벨업이면 잠깐만. 설마 레벨업 아니겠지? 설마. 와.
왜 나야?
아니. 하나 못 버렸어. 하나밖에 안 버렸잖아. 아우, 잘 버렸어, 잘 버렸어. 이걸 왜 써요, 지금? 아니, 이걸 왜 써요, 지금, 이걸. 뒤틀린 황천도 아니고.
패 5장 있는 홀기는 할만해서 끝까지 존버한 거죠. 너는 광역기도 없이 존버했었죠?
아니.
누가 부합니까 추사님?
아직 근데 저도 진 건 아니에요. 아직, 아니, 필요한 매치업이 있단 거죠. <clears throat> 치고. 치고요.
길을 잃은 영혼이
진짜? 아니, 홀기가, 아니, 코너까지 잡아버리면, 제가 지금 하스스톤을 지키고 있는 거라니까요. 홀기가 이거 흑마까지 잡아버리면 하스 망한 거나 다름없어요. 백파워 저렇게 센데. 저는 지금 제 별을 위해서가 아니라 하스를 위해서 이러고 있는 거다. 찍고요. 커늑이냐고요? 유사 커늑. 유사 깔고요.
임프. 나씨.
최소 모독이라도 넣고 커늑이라 그래라. 네 주장은 커늑에 대한 모독, 니 덱은 최소 매독.
6장 남았고요, 서로. 레벨업만 아니면 돼요, 이것도.
용건을 말.
아케로스. 이거 타노스 가지고 레벨업 날려야 돼요, 무조건. 제가 이거 신병들을 정리 못할 거기 때문에. 아니면 리치킹, 여기서 리치킹 나와주면 타노스 쓰는 게 맞는데, 이건. 지금 원매수 나가는 것보다 결국 타노스 쓰는 게 맞아요. 레벨업 못 태우면 지기 때문에 태워요. 결국 이게 맞고, 리치킹 버리더라도 지금 레벨업 타는 게 더 중요해요. 아, 웜에서 주문 없는 건 아닌데 그냥 사사대로 나가는 것도 치고요. 명치 다 치고. 텔레? 이제부터 영능 명치에 긁는 게 맞아요. 그리고 역으로 압박 가야 되기 때문에. 아니요, 대간에 있는 레벨업 태웠어야 됐어요. 다음 달 제발 진짜 라카리나, 제발 라카리나 리치킹이어야 된다 진짜로. 설마. 나 라카리. 잠깐만 잘 생각해보자. 3개 박는다 치면은 9데미지 들어오고 영능을 명치에 긁고 넘겨요. 9뎀 받고 10뎀 받고 다음 턴에 명치 긁고 치고. 이게 맞다. 3개 받고 9뎀 받고 10뎀 받으면 결국 다음 턴에 끝낼 수 있으니까 이게 맞아요. 이번 턴에만 안 죽으면 제가 무조건 이겨요. 상대한테 리로이도 썼고 뭐 많이 탔고요. 나이스! 나이스! 아, 이걸 또 하스를 제가 지키네요. 아, 휴. 이걸 또 하스를 지켰네. 법사전.
원매소 나가고요. 타노스 들켰어요. 썩을? 불송한데 한 방에 제압할 수 있는 거, 부두인형도 아니면서 한 방에 제압할 수 있는 게 필요해요. 불기동 안 되고요. 치고 영능 안 돼요. 고양이. 제압 안 하는 건 더 큰 문제거든요. 지금 여기서 영구 홀수라서 없고요. 보겠다 그냥. 와우! 용분? 7짜리 안 나오면? 나이스! 비전 폭군. 여기서 그럼 전 바로 타노스 다 태울게요. 8장 죽기제이나 다 날라갔죠. 황천! 드롭 대주세요. 아! 굴단 배신하고요, 바로. 저는 굴단 뽑았어요. 본인 죽기 제이나 있으세요? 저는 굴단 있어요. 아, 불기동인가 본데, 이것도. 용분? 주문 없으면요. 그렇죠. 본인 덱에 뭐 있는지 없는지도 모르면서 너무 운빨 플레이죠, 이거.
근데 진짜 콤보덱에게는 재앙 그 자체이기는 하다. 말리드로나 레가투는 저 카드 보자마자 빡쳐서 나갈 듯.
그러게요. 이건 리치킹 낼게요, 여기서. 내고. 치고, 치고, 치고. 정리 다 해주시고요, 하수인들. 죽부, 상대 탈진 왔어요, 그리고. 6장밖에 없고. 저 지금 6급 5별인데 부두 인형 해봤자 하수인 못 내고요. 융합체.
박업 소리질러.
나이스! 이번 달 푸사덱으로 5급 찍기 성공했습니다. 그 악마 같은 이분 워럭과 턴트 드루이드와 걔네들과의 손을 잡지 않았어요.
5급을 해서 오른쪽 아래 간격의 겸을 드디어 킨 순간이다. 참고로 일주일 걸렸다. 어휴 푸사야 축하한다.